안녕하세요. 네, 추석 연휴 잘 보내셨죠? 네, 유난히 길었던 연휴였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번 연휴 기간에 비가 너무 자주 와가지고 네, 길었던 연휴에 비해서 즐겁게 보내지 못한 것 같아서 좀 아쉽기도 했습니다. 저는 연휴가 시작되기 전에 차가 고장이 나서 이번 연휴는 대중교통으로 경북 청송의 시댁과 강원도 강릉의 친정을 다녀왔습니다. 기차 타고 버스 타고 택시 타고 여러 종류의 교통수단을 이용해서 이동을 했는데요. 그래도 기차가 생기면서 시간이 많이 빨라져서 이것저것 싸가지고 갈 수 없고 이것저것 싸올 수 없어서 아쉬웠지만 네, 나름 편하게 다녀왔습니다. 아무 사고 없이 추석 연휴를 잘 보내고 이 안식일을 맞이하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인도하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오늘 이 안식일을 시작하는 시간에 행복의 촉진제 천연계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실까요? 네, 그러실 겁니다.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그의 자녀들이 행복하게 살기를 바라실 겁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이 땅을 창조하셨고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그러한 마음으로 동일하게 우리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그렇게 행복을 더해줄, 행복을 더 촉진시켜줄 하나님의 선물인 천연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행복의 촉진제 천연계라고 정해보았는데요. 천연계라는 말은 사실은 재림교인들에게는 굉장히 익숙한 말인데 교인이 아니신 분들에게는 조금 어색한 말일 수도 있습니다. 일반 사람들은 천연계를 뭐라고 부르죠? 네, 자연이라고 부릅니다. 네, 천연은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자연은 스스로 그렇게 된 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우리 위해서 주셨다라고 믿기 때문에 자연이라는 말보다 천연계라는 말을 즐겨 사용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천연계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비가 오지만 따뜻한 봄이 오는 계절, 벚꽃이 흩날리는 길을 걸으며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상상만 해도 어떨까요? 행복하신가요? 네, 행복합니다. 새파란 하늘을 바라볼 때, 산골짜기 바위 틈에서 힘겹게 자라지만 고고하게 서 있는 나무를 볼 때, 깊은 바닷속에 들어가 보지는 못했지만 영상을 통해 아름다운 바닷속에 아름다운 물고기들을 바라볼 때 아마 우리는 우리 자신도 모르게 미소 짓고 있는 우리의 모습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모습들을 오랫동안 보고 싶어서 아마 여러분의 핸드폰 속에는 여러 꽃사진들과 풍경사진들이 담겨 있을 겁니다. 네, 어떤 사진들이 마음에 드세요? 뒤에 있는 사진들 중에.
네, 저렇게 추운 겨울에도 하나님께서 어떤 꽃을 준비해 주셨어요? 눈꽃을 준비해 주시고, 그렇게 몇 사람 들어가 보지 않을 깊은 바닷속도 하나님께서 총천연색으로 만들어 놓으시고, 한 마리 작은 새도 허투루 만들지 않으시고 모든 것들이 다 완벽하게 만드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죽어 보이는 나무에도 봄이 되면 뭐가 솟죠? 파릇파릇 새순이 돋는 그 색깔은 어느 인간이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다운 색깔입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런 천연계는 너무나도 아름답습니다. 이 뒤에 사진들은 제 핸드폰에 담겨있는 사진들입니다. 길을 가다 보았던 예쁜 꽃, 그리고 어느 날 문득 보았던 파란 하늘, 그리고 아름다웠던 일몰, 오랫동안 기억에 남기고 싶었던 풍경들을 사진에 담았습니다. 사진에 담으면서도 생각합니다. 이 아름다움을 사진에 다 담을 수 없어서 아쉬워하면서도 핸드폰에 사진을 담습니다. 살랑이는 바람도 담을 수 없고 이 포근함도 담을 수 없고 그 계절에 느껴지는 냄새도 담을 수 없지만 하나님이 주신 천연계를 바라볼 때마다 오랫동안 그 모습을 보고 싶어서 핸드폰을 꺼내서 사진에 담습니다. 여기 가운데 보이는 작은 꽃은 참꽃마리, 좀꽃마리, 이게 마리꽃 중에 하나인데요. 그냥 지나면 볼 수 없는 정말 아주 작은 꽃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냥 눈에 보일 듯 말 듯한 작은 꽃도 완벽하게 만들어 놓으신 예수님의 모습을 볼 때마다 이렇게 작은 꽃 하나 대충 만들지 않으시는 세심하고 완벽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분이셔서 참 감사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작은 꽃 하나도 대충 만들지 않으시는 세심함, 그리고 웅장하고 거대함, 감히 인간이 표현할 수 없는 색상들, 맛들, 정말 신기하고 아름다운 세상을 펼쳐놓으신 분의 마음을 생각해 보게 되면 나도 모르게 웃음 짓게 됩니다. 그런 걸 볼 때마다 아, 천연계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확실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선물을 매일 매순간 펴볼 수 있도록 우리 주변에 가까이에 너무나 많은 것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매일 똑같은 것만 보면 지루할까 봐 너무 다양한 것들을 셀 수 없을 만큼, 다 알 수 없을 만큼 많은 것들을 주셨음에 감사하고, 우리가 쉽게 가볼 수 없는 바닷속까지, 높은 산꼭대기까지도 어느 것 하나 대충 만들지 않으시는 그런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천연계를 바라볼 때마다 그저 감탄할 뿐이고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아마 여러분 핸드폰 안에도 다양한 꽃사진들과 다양한 풍경 사진들이 있으실 텐데요. 나이가 들수록 더 그런 것에 눈길이 가는 것 같습니다. 아마 정말 소중한 것들이 무엇인지 알아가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에 그냥 제가 이 시간에 앞에서 혼자 이야기하는 것 말고 여러분과 같이 함께 하는 활동들을 좀 하면서 이 시간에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앞뒤로 한 5명, 6명이 한 그룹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자리를 조정해서 조금 앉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 시간 말고도 뒤에 시간에 소그룹원들끼리 이야기 나눌 시간이 있기 때문에 가방까지 드시고 한 5명, 6명이 한 그룹씩 될 수 있도록 자리를 조금 조정해서 옮겨서 앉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앉으시고 그룹 중에 볼펜 있으신 분들은 볼펜을 꺼내시고 뒤에서 나눠주신 종이를 한 장씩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5명, 6명씩 한 그룹으로 만들어주시고 우리 뒤에서 나누신 종이를 한 장씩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뭐 조그만 4명이어도 괜찮습니다. 예, 5명 이렇게 네, 종이를 한 장씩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받은 종이에는 앞에 그림처럼 16개의 칸이 그려져 있는 종이가 있을 겁니다. 그 종이에 이제 여러분들이 소그룹 원들과 함께 서로 의논하면서 꽃 이름을 채우겠습니다. 핸드폰으로 인터넷 사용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알고 있는 꽃 이름을 채울 텐데요. 나무에서 피는 꽃 말고 줄기에서 피는 꽃으로 채우겠습니다. 예를 들면 철쭉, 개나리, 진달래, 장미, 라일락 이것들은 나무에서 피는 꽃이니까 안 되고요. 뭐 민들레, 채송화 이런 줄기에서 피는 꽃, 이런 꽃들로 16칸에 16가지의 꽃 이름을 기록하시는 겁니다. 네, 잘 생각나지 않을 것 같지만 잘 생각해보면 그냥 길 가면서 지나가면서 봤던 꽃들, 그러한 꽃들이 기억나실 겁니다. 그러한 꽃들 거기 16가지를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네, 줄기에서 피는 꽃의 특징은 대부분 계절이 지나면 죽고 뿌리가 살아있거나 씨앗이 떨어져서 새롭게 싹이 나는 그런 꽃들을 말합니다. 네, 뭐 민들레나 수선화나 채송화나 봉선화나 이런 꽃들, 네, 그런 꽃들 16칸을 채우시는 겁니다. 네, 제가 꽃 이름은 가렸습니다. 이런 꽃들. <laughs> 네. 네, 우리 옆 팀이 안 들리게 조용히 해주세요. 옆 팀이 컨닝할 수도 있으니까. 네, 옆 팀 안 들리게 조용조용히 16칸을 채우시는 겁니다. 여러분 시골에서 그냥 들판에서 봤던 꽃들을 잘, 어른들은 시골에서 들판에서 봤던 꽃들을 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 팀 너무 열심히 크게 얘기하셔가지고 다 들려요. 네, 뭐 힌트를 주시는 거면 괜찮습니다.
막 이름 지으시면 안 되고 있는 꽃을 쓰셔야 됩니다. 호박꽃 이런 거 쓰지 마시고요. <laughs> 네, 뭐 오이꽃 이런 거 쓰지 마시고, 네, 물론 꽃이지만, 네, 꽃을 호박꽃, 오이꽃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가능하면 이렇게. 네, 나무에서 피는 거 아니고 거의 한해살이 꽃들. 네, 들립니다. 자, 시간 많이 못 드리니까 얼른 기억해 하셔요. 자, 16칸 다 채우신 조들은 손 들어보세요. 네. 오유, 여기 청년들이 있는 조 다 채우고 저 뒤에도 다 채우셨습니다. 젊은 분들이 다, 여기도 다 채우셨고. 아유, 젊은 분들이 빨리빨리 채우시네, 생각보다. 어떤 꽃을 채울지 궁금합니다. 자, 우리 여기 두 번째 다 채우셨어요? 아, 네. 여기 다 채우셨어요? 몇 개 못 채우셨어요? 두 개? 아, 두 개. 저기 뒤에 세 분이 한 조이신 분은 하고 계신가요? 선교사님 같이는 안 하시고. 여기 다 채우셨어요? 도르가장님 조. 아, 나 다 채우셨고. 저기 뒤에 김민수 목사님 있는 조 다 채우셨나요? 아, 두 개요? 두 개 못 하셨어요? 다 하셨어요? 제일 끝에 우리 장로님들 아직 못 하셨어요? 하고 계신 거죠? 네. 자, 아직도 못 채우신 조 있을까요? 조금 힌트를. 자, 다 채우셨죠, 이제? 뭐, 아직도 못 채우신 조 없으시죠? 네. 빙고 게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다른 팀이 어떤 꽃 이름을 부르는지 잘 기억하시고 그 꽃 이름이 내 표에 있다면 뭐 해야 될까요? 동그라미 치셔야 됩니다. 그래서 대각선이나 가로나 세로나 대각선 해가지고 총 5줄이 완성이 되면 빙고라고 외치시면 됩니다. 이렇게가 몇 줄일까? 이렇게가 한 줄인 거예요. 5줄 완성하셔요. 5줄. 아셨죠? 5줄. 자, 우리 제일 이름 완성한 여기 청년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부르세요, 이름.